네, 한탄강 주상절리길에 왔습니다. 와, 한탄강은 정말 이 주상절리가 너무 아름답죠. 와, 속이 탁 트이는 풍경입니다, 진짜. 조금만 확대해 볼까요? 와, 그림입니다, 그림. 이야. 오늘 오는데 사실 청평에서 출발할 때는 비가 좀 왔어요. 그래서 야, 이거 괜찮겠나? 나무다리라서 좀 미끄러우면 어떡하지? 걱정을 하고 왔는데 오는 사이에 비가 다 그쳤습니다. 세상에. 햇볕도 그렇게 강하지가 않고 걷기가 미끄럽지도 하나도 않은 것이 비가 그쳤으니까요. 공기가 너무 청명하고 상쾌해서 야, 이거 정말 신이 주신 아름다운 날이다. <laughs> 너무 신이 나네요, 진짜. 정말 여름 더위가 딱 가시자마자 이렇게 딱 나섰는데 너무 날씨가 너무 청명하고 좋으니까 아, 정말 너무 축복받은 그런 날인 것 같아서 너무 신나네요.
어.
이거 보세요. 아, 이렇게 굽이굽이.
거기 올라가다가 나는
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기가 이제 입구에서 지금 들어오자마자 제가 지금 영상 꺼냈는데요. 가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 돌아오면 또 시간이 있으니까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니까 체력 안배 잘 하셔가지고 안 되면은 택시 타고 <laughs> 저 끝에서 택시 타고 돌아오라고 여기 또 숲해설가 예전에 동기가 여기 근무 중이라서 <laughs> 잘 안내를 해주네요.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